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내용입니다. 반드시 있을 일, 영원한 것에 관심을 두며 살아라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말씀하셨죠. Focus on what is eternal, for it shapes a life of purpose and peace. 이 말씀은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며 삶의 방향을 정하라는 동기부여의 메시지입니다. 우리 삶에서 무엇이 영원한 가치를 가지는지 생각해 보게 합니다.
맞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이 말씀은 우리의 시선을 일시적인 것에서 영원한 것으로 돌리게 합니다. 성경에서도 말씀하시죠? 고린도후서 4장 18절. 우리가 보이는 것을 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는 것을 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디에 마음을 두어야 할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메시지는 우리의 삶을 영감 있게 만듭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 내린 삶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A life rooted in God's word endures through all seasons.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릴 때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말씀에 뿌리 내린다는 건 히브리어로 다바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삶의 기초를 세우는 걸 의미하죠. 예를 들어 요셉을 보세요. 요셉은 노예로, 죄수로 고난을 겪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붙들고 끝까지 신실하게 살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를 애굽의 총리로 높이셨죠.
요셉의 이야기는 참 감동적입니다. 그는 창세기 39장 2절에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셨죠. 손동원 박사님의 말씀처럼 말씀에 뿌리 내리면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습니다. 요셉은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했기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핵심 메시지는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는 삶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말씀하셨죠. Seek treasures in heaven, not on earth, for only eternal treasures last. 이 말은 마태복음 6장 20절과 연결됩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하늘의 보물은 영원하지만 세상의 것은 잠깐입니다.
맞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디에 시간과 마음을 투자할지 돌아보게 합니다. 예를 들어 다윗을 생각해 봅시다. 그는 시편 27장 4절에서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은 곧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많은 것을 가졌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소중히 여겼죠.
다윗의 삶은 참 본이 됩니다.
헬라어로 로고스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살았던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불렸죠. 손동원 박사님의 메시지는 우리가 세상의 부나 명예가 아닌 하나님 나라를 우선순위로 두라고 가르칩니다.
세 번째 핵심 메시지는 영원한 소망을 품는 삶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라틴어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Spes aeterna nos ducit. 이 말은 영원한 소망이 우리를 인도한다는 뜻입니다. 이 소망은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으시리니 라는 약속과 연결됩니다.
그 라틴어 말씀 참 감동적입니다. Spes, 즉 소망은 우리의 삶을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바울 사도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빌립보서 3장 14절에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영원한 소망을 품고 고난 속에서도 기뻤죠.
바울의 삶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라틴어 메시지는 소망이 우리를 고난 너머로 인도한다고 가르칩니다. 이 소망은 헬라어 엘피스, 즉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입니다. 바울은 이 소망 때문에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실천 원칙 세 가지입니다. 첫째, 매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시편 1장 2절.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삶의 기준을 세웁시다.
둘째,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는 영원한 가치를 찾는 통로입니다.
셋째, 사랑으로 섬기는 삶을 삽니다. 요한 1서 4장 12절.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사랑의 실천은 영원한 열매를 맺음. 이 세 가지 원칙을 통해 영원한 것에 초점을 맞춥시다.
손동원 박사님의 말씀은 우리 삶을 새롭게 합니다. 이제 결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35절에서 말씀하셨죠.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결단하며 살아야 함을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Live for what outlasts time, for that is the life God calls us to. 이 말씀은 시간 넘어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라는 도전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결단하며 영원한 소망을 품고 살아갑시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소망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과 소망으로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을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